네, 부작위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작위범은 제18조에 규정이 있죠. 부작위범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진정부작위범, 부진정부작위범. 진정부작위범은 진정한 부작위범이라는 거예요. 명문으로 법에 부작위에 의해서만 실현되도록 규정한 경우, 이때를 진정부작위범이라고 하고요. 예를 들면 퇴거불응죄 같은 경우가 있겠죠. 나가라 했는데 안 나가는 거예요. 이때는 안 나간다라는 것을 명문으로 정하고 있으니까 이때는 이런 거를 진정부작위범이라고 하는 거고요. 부진정부작위범은 자기범의 구성요건을 부작위에 의해서도 실현 가능한 것입니다. 즉 부작위에 의한 자기범인 겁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문제가 되는 건 부진정 부작위범이죠. 우리가 계속 살펴볼 것은 부진정 부작위범입니다. 그러면 우선 부작위범인지 살펴보기 전에 그 행위가 작위냐 부작위냐 구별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이 판례는 무조건 암기죠. 중요합니다. 행위자가 자신의 신체적 활동이나 물리적, 화학적 작용을 통해 적극적으로 타인의 법익 상황을 악화시킴으로써 결국 그 법익을 침해하기에 이르렀다면 이는 작위에 의한 범죄로 봄이 원칙이다. 어떤 작위나 부작위냐 판단을 하실 때 이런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하신 다음에 여기 해당된다면 작위로 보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부작위가 되겠죠. 그러면 그때 부진정 부작위를 검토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진정 부작위범을 검토를 하기 전에 일단 작위와 부작위를 먼저 구별을 해놓고 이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해보니까 부작위더라. 그러면 부진정 부작위범이 성립하는지 그때 검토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부진정 부작위범의 검토 방법을 보시죠. 주관적 구성요건 당연히 필요한 거죠. 고의나 뭐 과실, 과실의 예견 가능성이죠. 이게 있느냐, 있어야 되겠죠. 우선 행위인가부터 판단을 해야 됩니다. 행위인가 판단을 한다는 것은 일반적 행위 가능성이 있느냐를 말하는 것인데, 각주 21번을 보시죠. 자기 의무를 이행하는 것이 일반인에게 가능한 것이냐. 가능한 것이라면 행위다. 형법상 얘기하는 행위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모와 괌 바닷가에 빠진 자. 이거는 이 모에게 자를 구하라는 건 일반인에게 가능한 것이 아니죠. 이때는 행위가 아닌 거예요. 근데 괌 바닷가에 있었다. 행위다. 일반적 가능성이 있다. 행위다. 라면 그 다음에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는가 라는 판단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에는 일반적 행위 가능성이 아니라 개별적 행위 가능성의 유무를 따집니다. 각주 22번을 보시죠. 개별적 행위 가능성이란 행위자, 즉 특정인에게 자기 의무의 이행에 개인적 능력이 있는지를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 능력이 있다면 개별적 행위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없다면 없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때 부가 괌 바닷가에 있었어요. 하지만 그 부는 개인적 능력이 없는 거죠. 사지마비 장애인이었어요. 이때는 개별적 행위 가능성 행위 가능성이 없으니까 구성요건 해당성이 없는 거죠. 그런데 개별적 행위 가능성도 있다. 사지마비 장애인도 아니었다라고 본다면 보증인 지위가 있는가라는 판단을 합니다. 이 보증인 지위라는 것은 아이의, 이 사건에서는 아이의 부라는 사실이에요. 부라는 사실. 그래서 보증인 지위를 착오한다는 것은 그 사실, 구성요건적 착오이기 때문에 이분설 뒤에서 보십니다. 구성요건 착오는 고의를 조각하고 그러면 과실범이 성립하는지 검토를 해야 되죠. 그래서 각주 24번을 보시면 구성요건 착오인 경우에는 고의를 조각하고 과실범을 검토를 하지만 반대로 저 아이의 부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그 아이의 부가 아니었어요. 거꾸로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부라고 생각했지만 익사하길 바라고 구하지 않았죠. 이거는 27조 불능미수죠. 반전된 구성요건의 착오로 27조 불능미수, 불능범을 검토를 해야 됩니다. 놓쳤는데 보증인 지위를 착오한다는 것은 예를 들면 각주 23번에 나는 저 아이의 부가 아니야 라고 잘못 생각한 거죠. 이때는 고의 조각해서 과실법을 검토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럼 보증인 지위가 있는가라는 판단은 어떻게 하느냐? 보증인 의무의 유무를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보증인 의무가 있으면 보증인 지위가 있는 거고요. 의무가 없으면 지위도 없는 거고요. 이 보증인 의무라는 것은 법적 의무입니다. 도덕적 의무가 아니에요. 법적 의무이지만 법령상 규정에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보증인 의무의 발생 근거는 형식적인 근거도 있고 실질적인 근거도 있습니다. 판례는 종합적으로 다 봅니다. 다 인정합니다. 그럼 형식적인 근거에 어떤 것이 있느냐? 법령, 계약, 선행행위, 조리, 법계선조, 그리고 실질적인 근거는 어떤 것이 있느냐? 보호의무가 있는데 특정인에 대한 보호의무죠. 보호의무라는 것은 특정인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안전의무, 이거는 불특정 다수에 대한 것이고요. 각인보, 선위타, 가족적 보호관계, 긴밀한 공동관계, 보호기능의 인수, 선행행위, 위험원의 감독, 타인의 행위에 대한 감독 책임, 이런 경우에는 보증인 의무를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법령, 민법상의 친권자 보호 의무, 부부간 부양 의무, 도로교통법상의 구호 의무 등이 있고, 계약에는 계약의 유무효를 불문하고, 선행행위는 형법 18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위험 발생의 원인을 야기한 자. 그리고 조리는 예를 들면 신의칙상 고지 의무 같은 것이 있고, 가족적 보호관계, 별건 안 되고요. 가족적 보호관계가 없다는 거죠. 긴밀한 공동관계, 특수한 신뢰관계가 있는 경우인데, 예를 들면 히말라야를 같이 등반하는 관계다 라든지, 그리고 보호기능의 인수, 일방적 인수에 의해서 누구를 구했어요. 자기가 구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른 구조 가능성이 배제되었거나 그러면서 새로운 위험이 발생했다면 보호 의무가 생긴다는 거예요. 불특정 다수에 대한 안전 의무는 선행행위, 적법한 선행행위의 경우에도 자기 의무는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공격적인 긴급피난. 이 긴급피난은 위법성 조각 사유이기 때문에 위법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선행행위의 경우에도, 공격적인 긴급피난의 경우에도 자기 의무는 발생한다는 거죠. 안전 의무는 발생한다는 겁니다. 즉 보증인 의무 있다는 겁니다. 위험원의 감독, 도사견을 밖으로 데리고 나왔을 때, 그리고 타인의 행위에 대한 감독 책임, 상사가 부하 직원을 잘 감독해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부작위와 공범, 방조 쟁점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 은행 지점장이 자기 부하 직원의 배임 행위를 알면서도 방치했다는 거죠. 부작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하 직원들의 배임 행위를 부작위로 방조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또 뒤에서 나옵니다. 그렇게 연결해서 생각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그 쟁점이구나.
보증인 의무가 인정되면 행위 정형, 양태의 동가치성이 인정되냐 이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이냐. 사기죄에서 불고지의 부작위가 알려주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알려주어야 의무가 있는데 알려주지 않았어요. 이 불고지의 부작위가 자기 기망행위, 즉 거짓말한 어떤 자기 행위의 양태와 같은 가치를 가지는가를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가치가 인정된다고 본다면 또 결과 발생했는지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결과 발생했다. 그러면 결과가 발생했다라면 구성요건 해당성은 인정된다는 것이죠. 그럼 구성요건 해당성이 인정되면 다음으로 위법성 조각이 사유가 있는지 책임 조각 사유가 있는지 일반적인 검토 순서에 따라서 검토를 하면 되는데, 앞에서 보증인 지위는 구성요건으로 봐서 보증인 지위에 대한 착오는 구성요건적 착오로 과실범, 고의를 조각하고 과실범으로 검토하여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보증인 의무는 보증인 지위와 다르게 위법성 요소입니다. 보증인 지위는 구성요건적 요소이고, 따라서 이에 대한 착오는 구성요건적 착오가 되고, 그렇다면 고의를 조각하고 과실범을 검토를 해야 되겠죠. 근데 보증인 의무는 위법성 요소예요. 그럼 이에 대한 착오는 금지 착오가 되겠죠. 법률의 착오예요. 그러면 법률의 착오라면, 금지 착오라면 형법 16조에 따라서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책임을 조각합니다. 이게 이분설이라는 거죠. 이거를 구별하셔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증인 의무가 착오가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각주 25번을 보시면 난 저 아이의 부가 맞지만 사실관계에 착오는 없어요. 보증인 지위에 착오는 없는 거예요. 하지만 난 구해줄 의무는 없어. 보증인 의무 유무에 대해서 착오한 거죠. 보증인 의무를 착오한 것입니다. 금지 착오죠. 따라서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책임을 조각하는데 사실 금지 차원은 거의 인정하지 않죠. 자, 구별해서 알아두시고요. 부작위에서 마지막 테마입니다. 부작위와 공범. 첫 번째 1번은 별 문제는 없어요. 부작위범에 대한 교사, 부작위범에 대한 방조, 대한 간접정범이나 공동정범은 모두 성립합니다. 공범에게 보증인 지위가 없어도 말이에요. 이건 별 문제가 안 되는데 부작위에 의한 공범이 성립하느냐가 문제됩니다. 부작위에 의한 교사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사라는 건 범죄 결의를 일으켜야 되는 건데 부작위만으로는 범죄 결의를 일으키기 곤란하기 때문이죠. 부작위에 의한 간접정범도 안 됩니다. 이 의사지배가 있어야 되거든요. 간접지배는 이 의사지배를 정범성의 표지로 합니다. 하지만 부작위로는 이 의사지배를 인정하기 곤란하다라는 거죠. 따라서 부작위에 의한 간접정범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부작위, 방치에 의한 방조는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방조범이 보증인 지위에 있다면 말이에요. 당연한 얘기고요. 형법상 방조는 직무상의 의무 있는 자가, 보증인 의무 있는 자가 정범의 범죄 행위를 인식하면서도 그것을 방지하여야 할 제반 조치를 취하지 않은 부작위로 인하여 정범의 실행행위를 용이하게 하는 경우에도 성립한다. 방조는 부작위로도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은행 지점장이 부하 직원들의 배임 행위를 인식하면서도 그것을 방지해야 될 제반 조치를 취하지 않은 부작위로 그 부하 직원들의 실행행위를 용이하게 했다면 그 배임죄의 방조가 된다는 거예요. 부작위에 의해서. 물론 방조 요건을 별도로 검토해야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부작위에 의한 방조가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방치 케이스죠? 방치 케이스.
방치했는데 사망했어요. 이게 나오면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와 유기죄, 유기치사죄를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고의가 무엇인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범죄 판단할 때 최초 판단해서 확정해야 될 것이 이 고의입니다. 자, 방치, 부작위했다. 예를 들어서 쓰러져 있었는데 그냥 두고 갔다. 아무것도 안 했다. 자, 표로 보시죠. 일단 고의부터 확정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살인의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해봅시다. 죽어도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살인의 고의는 유기의 고의를 포함하죠. 그래서 보증인 지위가 있는 자가 살인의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 그러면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가 성립합니다. 유기죄는 성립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살인죄가 성립하면 유기죄는 성립하지 않는 보충관계에 있기 때문에 살인죄가 성립했는데 유기죄를 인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고의를 보니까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어요. 살인의 미필적 고의는 없었습니다. 그럼 당연히 살인죄는 안 됩니다. 고의도 없는데 살인죄를 적용해서 살인죄를 처벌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럼 유기의 고의를 봐야 됩니다. 유기의 고의가 없었다면 당연히 유기죄가 안 될 테지만 사실 이런 경우는 상정하기 힘들겠죠. 쓰러져 있는데 그냥 두고 갔으니 유기의 고의가 없었다고 볼 수 있을지 이런 경우는 상정하기 힘들 테지만 유기의 고의가 있었다 라고 본다면 당연히 유기죄는 인정이 됩니다. 다만 사망을 했으니까 유기치사죄가 되는 것이 아니냐. 결과적 가중범위죠. 뒤에서 보시지만 유기치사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냐라는 것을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결과적 가중범의 성립 요건은 이 기본범죄를 범할 때 이 중한 결과, 나쁜 결과, 더 중한 결과, 죽음, 이 치사, 그 결과에 대한 예견 가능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 유기할 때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예견 가능성이 있었다면 유기치사죄가 성립됩니다. 그런데 이 유기할 당시에 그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예견 가능성이 없었다면 치사까지는 책임을 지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유기죄만 성립한다는 것이죠. 기본 범죄만. 보증인 지위가 없다면 살인죄든 유기죄든 성립 안 된다는 거고요.
보증인 지위가 없으니까요. 자, 이 방치 케이스는 이 표를 잘 숙지를 해 두시죠. 자, 지금까지 부작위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